오늘 복음 얼핏 보면 좀 무섭죠. 세상 종말 이야기 같잖아요. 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비유입니다. 종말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하느님 나라를 향해 깨어 있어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계시죠. 이 말씀을 들어봅니다. 그날 밤에 두 사람이 한 침상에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두 여자가 함께 맷돌질을 하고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예수님의 표현이 참 구체적이면서도 재미있죠. 침상에 있으며 맷돌질을 하며 평범한 일상입니다. 복음 앞부분도 그랬죠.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는 와중에 그날이 왔다고. 무슨 말씀일까요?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구원을 결정짓는다는 겁니다. 똑같이 일을 해도 어떤 이는 불평에 가득 차 얼굴을 찌푸리고 어떤 이는 기쁘게 일합니다. 똑같은 밥을 먹어도 누구는 맛없다고 투정하고 누구는 감사한 마음으로 기쁘게 먹습니다. 마찬가지죠. 똑같은 일상을 살더라도 누구는 자기 현실에만 급급해 살지만 누구는 항상 하느님을 바라보며 삽니다. 우리를 둘러싼 현실이 어떠하냐가 아니라 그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이 구원을 결정짓는다는 겁니다. 일상에서도 언제나 하느님을 바라보며 사느니 하느님 나라는 이미 그에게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누군가에겐 일상의 반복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단순함 속에서도 하느님은 언제나 우리를 다양한 방식으로 당신의 나라로 초대하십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깨어있는 마음으로 선물로 주어진 이 하루를 기쁘게 살아보면 좋겠습니다.